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신나는 소식을 전해드릴 거예요. 바로 Roblox의 구십구 Nights in the Forest에 대한 새로운 영상인데요. 네, 무료 코드, 무료 아이템, 그리고 무료 다이아몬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먼저 ninety-nine Nights in the Forest 게임을 실행하세요. 화면에 보이는 다이아몬드 아이콘을 클릭하세요. 그 후 아래로 스크롤하면 코드라는 옵션이 보일 거예요. 제가 알려드릴 코드를 여기에 입력하세요. 코드를 붙여넣고 제출을 클릭하면 다이아몬드가 계정에 즉시 추가됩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이 코드는 무료 다이아몬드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이 영상 후반부에서 보석 코드도 공개할 예정이에요. 그러니 놓치지 마세요. 일 초도 소중하니까요. 첫 번째 코드를 공개하기 전에 세 가지 간단한 작업을 해주세요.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고 아래에 roblox 사용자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무작위로 몇몇 게이머를 선정해서 무료 다이아몬드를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댓글을 빨리 달수록 당첨 확률이 높아집니다. 진심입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댓글에 사용자 이름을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해 드릴게요. 운이 좋으면 다이아몬드 보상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을 위해 정말 특별한 것을 준비해 두었어요. 거의 아무도 모르는 비밀 코드예요. 끝까지 함께 지켜봐 주세요. 놓치지 마세요. 자, 이제 핵심 부분인 코드로 넘어가 볼까요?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정확하게 입력하세요. 한 글자라도 틀리면 무효가 될 수 있으니까요. 주의 깊게 시청하시고 게임 내에서 각 코드를 꼭 입력해 보세요. 이 코드는 현재 사용 가능하지만 곧 만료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최대한 빨리 사용하세요. 성공 메시지가 표시되면 축하합니다. 무료 다이아몬드는 이미 계정에 적립되었습니다. 잊지 마세요. 매주 새로운 코드를 업로드할 예정이에요. 최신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하고 알림을 켜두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어서 무료 보상을 받고 구십구 Nights in the Forest를 즐겨보세요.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한 후 아래에 roblox 사용자 이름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Best to give me your loyalty, 'cause I'm taking the world, you'll see. They'll be calling me, calling me. They'll be calling me royalty. Best to give me your loyalty, 'cause I'm taking the world, you'll see. They'll be calling me, calling me. They'll be calling me royalty. They'll be calling me royalty.
They'll be calling me royalty. They'll be calling.